미국 역량의 한계가 있습니다. 미국이
음.
네네.
예전처럼 세계 경찰로 진두지휘하면서 전 세계 모든 지역의 안보를 담보할 수가 없어요. 동맹국들이 자신의 안보를 일정 부분 스스로 담당할 수 있어야지 미국이 자유로워지는 것인데, 그런 context 속에서도 일정 부분 핵 역량 관련해서 동맹국들의 족쇄를 좀 풀어주려고 하는 경향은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아, 그것도 포인트구나.
물론 제가 주장하는 뭐 핵 잠재력이나
음,
음.
네.
더 나아간 핵무장까지는 아니지만 호주 같은
음, 음,
네네.
경우에도 오커스를 통해서 핵 추진 잠수함을 그 기술을 선물하려고 했지 않습니까?
네.
바이든 정부 때.
네.
이런 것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생각하기 어려운 부분이었는데 지금은 하고 있죠. 독일의 재무장도 촉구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네.
네.
이것도 역시 과거 이 차 대전의 기억이 오래 남아있기 때문에 평소에는 하기 힘들었을 텐데 그만큼 미국 입장에서 동맹국들이 알아서 강해져야 될 필요가 있다 보니까
음.
음.
허용, 심지어는 촉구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.
음.
그런 의미에서 핵 잠재력을 포함한, 어, 자주국방적인 측면에서 동맹국들이 좀 더 강해지길 바라는 경향이 좀 더 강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 음.